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계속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뭐 큰 비는 아닙니다, 중부 지역은. 하지만 지속적으로 안개비부터 가랑비까지 계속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제 비가 오고 있으니까 갑자기 어떤 태풍으로 인한 11호 태풍 힌남노가 북상 중에 있습니다. 오늘 밤, 내일 아주 중요한 고비를 넘길 것 같습니다만, 일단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이 조금이라도 차분해지고 긴장감에서 풀어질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마음의 여유, 어떤 결이라고 할까요? 마음의 그런 얼떨결에라도 마음의 평안을 조금이라도 찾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9월 5일 시창작 토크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에 굉장히 주차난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릅니다. 결국 주차를 했습니다만은, 주차 이제 뭐 자동차 시대죠. 누구나 다 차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만, 옛날 같은 어떤 로망이 아닌 이제는 주차와의 전쟁을 치러야 되는 그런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의 어떤 생각이 주로 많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튼 이 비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피해에 대한 걱정들이 제일 많은 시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극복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일부, 무조건 이겨내야 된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그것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부 그런 정치인들의 생각이 참 안울하기만 합니다. 고양시만 해도 벌써 추경 자체 예산이 홍보비 쪽은 전액 삭감돼 버렸습니다. 아예. 왜 그랬을까요? 그럴 만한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하는 아쉬움을 가지면서도 답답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개별적으로 만났을 때 했던 얘기들과는 정반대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결과가 그렇습니다. 결과가 결론이지 않습니까? 그로 인해서 파급되는 일들은 참 암담할 것입니다만은 어찌됐든 나는 그렇지 않았는데 라는 핑계는 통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는 시인에게 생명과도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자격이랄까, 어떤 유지, 나름대로의 의무와 책임, 그런 어떤 권리에 따른 모든 부분이 함께 가야 하는 그러한 뭐랄까 운명 공동체 같은 것이라고 할까요? 시는 마음의 영혼이라고 얘기했던 시인들도 있지만 사실 마음의 영혼이 맞습니다. 마음의 영혼인 뿐만 아니라 희망과 꿈, 소망, 그러한 것에 어떠한 결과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시는 항상 무엇을 주제로 해서 사용하실지 모르겠지만 시는 이왕이면 누군가에게 위로와 위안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글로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시다운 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시대가 바뀌면 바뀔수록 흐르는 과정 속에서 어려움과 위기가 계속 불어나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코로나 사태도 그랬습니다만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가 벌써 이제 3년 차를 향해 달려가고 있죠. 그것뿐만 아닙니다. 재난, 갑자기 닥친 재난으로 해서 모든 것을 잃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의 마음과 아픔, 현실적인 그 애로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직접 경험하지 않고 당하지 않는 사람은 아, 뭐 그거 그럴 수 있지라는 생각을 이겨내면 되지, 또 다시 시작하면 되지라고 하는 진짜 무책임하고 막연한 생각으로 마무리되고 맙니다만은 결국은 그것이 생각으로 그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피해는 결과적으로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 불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알지 못하고 그냥 내가 평안하니까, 내가 안위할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아, 이 정도는 이겨내고 견디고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것 자체가 모순과 같습니다. 무책임한 말 한마디로 상대에게 아픔을 주고 시련을 주는 그런 말들이 결과적으로 우리가 시인으로서 글을 쓰면서 시창작의 기본 자세는 밝음과 희망을 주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창고가 되면 어떻겠는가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이제 사실은 비가 아직 안 갰습니다만은 비가 잠시 갰던 며칠 전에 그 사진을 가지고 비갠 뒤에라는 희망의 글을 썼습니다. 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비갠 뒤에, 다선 김승호. 어느 날이든 세상은 그때그때의 모습이 있다. 맑은 날과 흐린 날도 자연의 표정을 늘 사람들에게 신비로움과 위로를 준다. 비가 그친 뒤 맑아지는 하늘은 개운함과 동시에 신선함을 주고 우리의 소망처럼 설렘으로 가득하다. 찌푸렸던 기분도 바라봄만으로 위로될 수 있고 기쁜 사랑처럼 세상의 평화롭기를 비갠 뒤 하늘을 향해 기도해 본다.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생각하시기에는 나름대로의 소망과 희망을 담았습니다. 또 비가 더 이상의 피해가 없이 한반도를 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뭐 가능하다면 일본에도 큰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은 가져봅니다. 왜냐하면 뭐 그 국민은 사실 똑같은 어떤 한 지구상의 어떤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예, 살아있는, 어떻게 보면 우리 동족에게 아픔과 시련을 줬지만 그들의 아픔과 시련을 준 것이 그것과 생명과의 문제는 좀 다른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에 접근해 봤습니다. 여러분 하루 오늘도 우울합니다. 우중충합니다. <laughs> 우울한 건 아닙니다만 기쁜 마음으로 그 우중충함을, 축축히 젖어 있는 세상을 맑은 수건으로 닦아낼 수 있는 것처럼 기쁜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행복하시기를, 다선 김승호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바라보겠습니다. 꽃승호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